아침에 무심코 먹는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공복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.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빈속 커피 절대 금지입니다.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포타슘이 많아 공복에 먹으면 혈압을 급격히 낮출 수 있습니다. 식사 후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요구르트입니다. 공복에 요구르트를 먹으면 위산 때문에 유산균이 살아남지 못합니다. 식사 후에 섭취해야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는 오렌지 주스입니다. 산도가 높은 오렌지 주스는 공복에 먹으면 위점막을 상하게 할 수 있고 특히 위염 환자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마지막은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의 탄닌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식사 후에 드세요. 공복에 무엇을 먹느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. 작은 습관 하나로 내 몸을 지키는 일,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